아, 요즘 갑자기 제가 포털 사이트에 나오지를 않나, 신문에 나지를 않나, 뭐 티비에 나오지를 않나, 댓글들도 보면은 나라 망신이다, 국격 추락이다, 뭐 그러시는데, 아, 저는 대한민국 국격이 그렇게 높은 줄 몰랐어요. 아, 내가 한국말로 떠드는데 그래 세계 여러, 여러 나라 사람들이 다 알아들을 정도로 우리나라의 국격이 높다는 걸 참 생각도 못했네요. 아시다시피 제가 머리가 나쁘잖아요. 거기다가 무식하고 뻔뻔스럽기까지 합니다. 아, 제가 오십구 금이라고 해놨는데 그래 오십일곱, 여덟 살밖에 안 된 젊은 사람들이 뭘 배우겠다고 그래 그런 걸 보러 와. 아? 만일 그런 걸 몰래 봤더라도 저 따위로 인생 살다가는 나이 칠십 넘어서 나처럼 이렇게 저렇게 추하게 늙는구나 하면서 따라하거나 모방하려 하거나 하지 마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유튜브 때려치워라, 쪽팔린다 뭐 그러는 분들도 이해합니다. 제가 음담패설 하기 전인 지난 십일월 말일까지는 한 달에 구독자 수가 이삼백 명밖에 안 늘었었어요. 제가 지난달 십일월 이십칠일 날 노년의 성을 처음 만들었거든. 그 팟캐스트에 이제 노년의 성을 만들어가지고 갑자기 폭발적으로 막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아, 구독자가 한 달에 이삼백 명 늘던 그 제 채널이 한 달 만에 구독자가 만 이천 명으로 늘었어. 그 덩달아 유튜브 수입도 갑자기 막 폭발적으로 늘어가지고 제가 지난달에는 삼백만 원 조금 넘게 받았거든요. 그랬는데 이번 달에는 천만 원이 넘었어요. 아내 평생 그래 어떻게 한 달에 천만 원을 다 벌어봐? 어? 나이 칠십 넘어서 말입니다. 그런데도 모아놓은 돈이 없어요. 요즘 돈 좀 들어오니까 자선사업가 흉내낸다고 아주 꼴값을 떨고 있어요, 지가.
저보고 유튜브 때려쳐라 그러는 분들, 아, 제가 유튜브 때려치면 저는 차도 없고 땅도 한 평 없어요. 모아놓은 재산이라고 정말 쥐뿔도 없어요. 유튜브 해갖고 한 달 벌어서 한 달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아, 유튜브 때려치면 제가 칠십 넘어가지고 뭘 하겠어요. 제가 이 나이에 누가 날 써줄 거야. 그런데 저는 한국 사람이거든요. 우리 대한민국 복지국가입니다. 제가 그 대한민국 복지국가의 국민입니다. 유튜브 때려치고 한국 가서 정부에서 해주는 보-, 복지 혜택이나 받으면서 편안하게 살 텐데 뭐하러 쪽팔리게 그런 거 하면서 사냐. 뭐 정신 차리고 한국 돌아와서 따뜻한 복지 혜택 받으면서 편하게 살으라고 조언해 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마음 이해합니다. 저한테 자꾸 어? 때려치우고 한국 들어와서 복지 혜택 받으면서 복지국가에서 어? 행복하게 살아라 그렇게 꼬드기시는 분들, 아 진짜 저 자꾸 꼬시면 이제 확 때려치우고 한국 가서 복지 혜택 받으러 한국 들어갈지 몰라요. 사실 인생이 맘먹은 대로 안 되잖아요. 뭐 그렇다고 뭐 맘먹은 대로 안 된다고 비관하거나 주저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어차피 맘먹은 안, 맘먹은 대로 안 되더라 하는 거 여태 겪어왔잖아. 그렇다고 가만히 있지는 못해요. 제가 그래도 뭐 끊임없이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제가 살아온 거를 가만히 보면 취미생활이라는 거 저한테는 사치죠. 남들은 취미로 하는 걸 저한테는 사치라서 취미로 할 생각은 못하고 하고 싶어서 직업으로 하려고 했었어요. 그 직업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배운 게 없고 무식하다 보니까 내가 뭘 잘하는지도 몰라요. 그냥 남들이 좋아서 취미로 하는 게 멋있어 보이니까 야, 저거 해서 먹고 살자 그러면서 하기 싫은 걸 억지로 배웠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또 금방 싫증이 나죠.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악기를 다루는 거, 그거 제가 취미가 있고 뭐 제가 무슨 특기가 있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거 배워서 밤무대 악사하려고 먹고 살려고 배운 거예요.
캬바레 춤을 배워갖고 제비 노릇을 해볼까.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들이 멋있으니까 스킨스쿠버 공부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산업잠수부가 돼서 산업잠수부 일을 했잖아요. 바이크 동호회원들 보면 얼마나 멋있어. 바이크 딱 타고 말이야. 같이 쫙 여행 다니는 거. 그게 또 멋있어 보여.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배워가지고 퀵 배달했잖아요. 카지노 gambler 영화 보면 멋있잖아요. 야, 저렇게 살고 싶어. 그래서 한 게 카지노 앵벌이 생활했고, 뭐 그냥 그냥 그때 주어지는 대로 하여간 나름대로 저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때 상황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뭔가 먹고 살려고 가만히 있진 않고 뭔가 계속 나름대로 노력을 했어요. 뭐 그랬다고 뭐 나이 칠십 넘어서 뭐 지금 그럼 가만히 있어요? 뭔가를 해야죠. 그런데 이젠 뭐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나침반이 가르치는 대로 가보자. 나침반이 이리로 가라 그러면 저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 그러면 저리로 가고, 또 구독자님들이 많으니까 구독자님들이 많은 다수의, 저 우리나라 대한민국 민주국가 아닙니까? 민주주의 기본 원칙에 따라서 구독자님들 다수가 원하는 길로 가자. 그러다 보니까 좌측으로 가라. 그런 분이 다수면 좌측으로 갈 거고, 야, 오른쪽으로 가자. 그런 분이 다수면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소수의 의견은 제가 다 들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모든 분들이 다 만족할 수는 없어요. 어차피 다양한 세상에서 살거든. 우리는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냥 구독자님들이 조언해 주시는 대로 참고를 해서, 그래서 제가 영상 제작 꾸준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뭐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남한테 뭐 피해를 준 적도 없고 나로 인해서 누가 고통받게 한 적은 없어요. 또 뭐 저질이란 소리 많이 듣고 살았어요. 그렇지만 나쁜 놈이란 소리는 안 듣고 살았어요. 아, 요즘 갑자기 조회수가 막 확 늘어나는 거야. 요 한 지난 십칠, 십팔, 십구 일부터인가?
갑자기 조회수가 확 늘더니, 아, 이렇게 그냥, 아, 이게 웬일이지 했어요. 아, 그랬더니 포털 사이트에 신문에 또 뭐 방송에까지, 아, 이렇게 독거노인 티비를 갖다가, 어? 막 이틀 막 하라고, 어? 갑자기 여기저기서 소란을 막 피워주는 바람에, 어, 다음 달 수입도 그냥 간단하게 육백만 원이 넘어버렸어. 아, 그래서 다음 달까지도 제가 그냥 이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자선사업가 흉내내는 그런 꼴값질을 다음 달도 계속 이어서 떨 수 있게 됐네요. <laughs> 그러니 고맙죠. 제가 계속 꼴값 떨면서, 어, 하고 싶은 일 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나이가 칠십 넘고 뭐 그러니까 저도 바람은 있잖아요. 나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나로 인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삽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뭐 그 사람이 뭐 학생이든 창녀든 거지든 부자든 목사님이든 스님이든 술집 아가씨든 뭐 고위공직자든 뭐 그 직업이 뭐 뭘 하든지 나랑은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냥 나랑 만난 인연만 있을 뿐이에요. 인연이 있어서 나를 만났고 나를 만나서 후회되지 않, 않더라. 기분 좋더라. 아, 그 사람 만나서 독거노인 그거 만나서 같이 얘기해보고 그러니까 참 기분이 좋았어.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요. 하여간 이달에도 제 난생 처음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안겨주신 구독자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각종 포털 사이트, 신문, 티비에서까지 이렇게 협조를 해주셔서 다음 달에도 일단 육백만 원이 가볍게 넘기게 해준 그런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저기 돈 쓰는 것도 제가 자주 올리잖아요.
제가 뭐 돈을 함부로 쓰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돈 쓰는 것도 꼴값 떨면서 쓰려고 그럽니다. 아니 내가 그래 무슨 내가 뭐 민망스럽게 무슨 좋은 일 했어. 좋은 일에 쓰기는. 그냥 내가 주고 싶은데 주는 거예요. 예. 그냥 그렇게 쓸 겁니다. 그 돈 가지고. 모아놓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미래가 불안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금은 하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족족 씁니다. 구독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구독자님들 믿고 들어오는 족족 쓸 때 많아요. 이제 다다음 달에 타켓으로 이사 가면은 반파케오에 거기 할 일 많아요. 쓰레기 소각장도 지어야 되고 또 학교에도 뭐 해주고 싶은 게 좀 많이 있어요. 그런 데다가 쓸 겁니다. 물론 저도 먹고 살고요. 아, 저도 술 마시고 아가씨 팁도 주고 그런 데도 쓸 거예요. 예. 뭐 친구들 밥 사주고 그런 데도 다 쓸 거예요. <laughs> 제가 착한 사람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렇지만 저를 만나서 기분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